아, 작은 싸움이 큰 싸움으로 번지는 경우들이 있죠. 그래서 그것도 역시 이제 그 연구에 의해서 다 밝혀졌는데요. 결국은 대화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느냐가 정말 큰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불행한 관계로 가는 아주 핵심적인 그 요인이 있었습니다. 그게 바로 그 네 가지 요인이 있었는데요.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비난, 방어, 경멸, 담쌓기 이런 네 가지 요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비난은 당신은 도대체 어떻게 된 사람이, 이런 식으로 상대에게 잘못이 있다고 지적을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이제 얘기를 듣는 사람은 아, 왜 나한테만 그래? 당신도 잘못한 게 있잖아 하면서 방어를 하게 되고 다시 역공을 취하게 되더라는 거죠. 그러면서 비난, 방어, 비난, 방어 하다가 아주 관계가 더 험악한 관계가 되고, 또 하나의 독이 이제 경멸이라는 게 있었는데, 경멸은 상대를 나보다 아주 못한 사람 취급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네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어, 뭐 잘난 척 하기는, 뭐 꼴에, 뭐 이런 식으로 하고, 또 이거는 비언어적으로도 표현을 할 수 있는데, 뭐 이렇게 째려본다든지 치 하고 뭐 콧방귀를 낀다든지, 또는 비웃는 웃음, 이렇게 입꼬리를 올리면서 비웃는 웃음을 짓는다든지, 이렇게 비언어적으로도 전달이 되고요. 또 담쌓기라는 요인도 있었는데요. 이 담쌓기는 뭐냐면 상대를 아주 없는 사람 취급하면서 대꾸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쪽 배우자는 굉장히 얘기하고 싶어 하는데 한쪽은 대응을 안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비난이나 방어, 경멸, 담쌓기 네 가지 요소를 섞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무리 작은 갈등이더라도 굉장히 큰 갈등으로 번져나가게 되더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방지하려면 이제 더 그 방법 말고 소통이 잘 되게 하는 대화 방식이 있거든요. 예를 들면 비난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요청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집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? 하는 게 비난이라면, 내가 퇴근할 때는 좀 거실만이라도 정리가 되어 있으면 고맙겠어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뭐 내가 언제 그랬어? 이게 방어라면, 아 그래, 내가 이번 달에는 술을 좀 과하게 마셨네 라고 이렇게 자기 잘못을 아주 조금만 인정하는 대화 방법. 그리고 또 경멸 대신에는 우리가 평소에 서로에게 이렇게 호감과 존중을 표현하는 대화 방법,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. 또 역시 담쌓기도 이제 서로 말을 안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, 말을 안 하는 거 가지고는 이게 해결이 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먼저 진정을 하고 나서 상대와 부드럽게 대화를 풀어나가는 것들이 우리가 그 작은 갈등을 큰 갈등으로 이렇게 가져가지 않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.
어, 정말 우리 모두는 행복하게 살아갈 어떤 권리도 있고요. 자격도 있는 사람들이지요. 어, 그러기 위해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있고, 그런데 이렇게 행복을 원하면서 그 행복, 내가 행복하지 않은 원인을 혹시 주변 탓이나 다른 사람의 탓을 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면 이제 그때는 참 내 자신이 무기력한 상태가 되게 되지요. 왜냐하면 내가 행복하지 않은 것이 남의 탓이고 상황 탓이고 이렇다 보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무기력해지게 되는 건데, 이럴 때 우리가 스스로에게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이제 바로 나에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 상황에서 무엇이 있을까 하는 거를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죠. 그렇다면 똑같은 상황에서라도 다른 사람 탓이나 주변 탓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상황에서 그럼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볼까 하는 것을 고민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는 것이 바로 내 자신에게 어떤 권한을 부여하는 거거든요. 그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제안을 드리자면 하루에 감사한 거를 세 가지씩 찾아보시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늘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감사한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오늘 밥을 먹을 수 있어서 다 감사하다. 또 내가 뭐 손이, 손 열 개가 다 있어서, 손가락 열 개가 다 있어서 감사하다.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. 이렇게 감사한 것을 자꾸 생각하시고 정말 마음으로 감사함을 느끼시게 되면 어느 순간에 본인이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해 있는 거를 알아차리실 거고요. 본인이 또 이렇게 긍정적으로 변해 있게 되면 그 긍정의 에너지가 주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그래서 또 주변의 이 환경, 상황 자체도 매우 긍정적으로 변해가는 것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행복을 바라시는 분들께 자기의 긍정성 회복, 그 다음에 자신과 만나는 사람들에 대한 긍정성을 회복하는 거, 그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감사함을 찾는 거, 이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